U.S. leadership established the New World Order based on free trade. 처음 눈길이 가는 것은 the가 빠져있는 US입니다. 앞에까지는 계속 the와 함께 US를 썼는데 지금은 the가 없지요. 그 이유는 뒤에 리더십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리더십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 물론 the를 쓸 수도 있는데 쓰지 않아도 틀리지 않는다. 이유는 뒤에 리더십이 나와서 어, the US보다 US 리더십이라고 하는 쪽에 더 중점을 두기 때문입니다. 자, 미국의 리더십이 세웠어요, 만들었어요. 새로운 world order를. 여기서는 the에 눈길이 가는데 요거는 미국이 만든 세계의 질서이기 때문에 the를 쓰는 겁니다. 아, 만약에 the를 안 쓰고 a를 쓴다면 이거는 미국이 만든 새로운 세계 질서가 아니고 그냥 새로운 세계 질서 중에 하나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고 the New World Order라고 해줘야, the라고 해줘야 미국의 리더십이 만든 새로운 세계의 질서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세계의 질서는 기초가 자유무역인 거네요. 이때 대명사가 나오면 앞에 있던 선행사가 뭔지를 찾는 게 중요하지요. 자유무역은 가져왔다. 평화와 번영을. 근데 그게 어디에 왔나 봤더니 전 세계에, 세계 도처에 곳곳에 평화와 번영이 왔다. 이런 말입니다. 아, 이거는 그 자유무역의 기본 개념이 자기네 나라에서 경쟁력이 있는 것을 외국에 갖다 팔고 자기 나라에 없는 것은 수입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 자유무역을 받아들인 나라들은 첫 번째는 평화가 생기고, 왜냐하면 서로 장사를 하고 무역을 해야 되니까 싸울 일이 줄어들지요. 그래서 평화가 생기고 또 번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다가 1950년이 되면서 한반도에 어려운 일이 생기네요. 한반도가 on the front line. 그러니까 전선 위에 있다. 이런 얘기는 두 세력이 충돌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The Soviet Union, 소비에트 연방, 줄여서 소연, 소련이라고 발음하는 그 소비에트 연방이 helped to rearm North Korea, 북한의 무장을 도왔습니다. 북한이 이제 무기를 갖추고 공산 진영을 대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네요. North Korea's surprise attack. 물론 surprising attack을 써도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surprise attack을 썼습니다. 북한의 놀람 공격, 기습 공격 이런 느낌이 들고요. Threaten the peace, 평화를 위협했습니다. 한반도와 아시아에서. 그래가지고 한반도의 자유와 democracy, 민주주의가 were on the brink, 위험에 빠진 거지요. 우리가 쉽게 쓰는 말로 at danger 이런 말을 쓰는데 on the brink 같은 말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At that decisive moment, 그 중요한 순간에 the US, 이때는 the가 들어왔지요. 왜냐면 뒤에 붙은 게 없으니까 그냥 the US, 미국이 did not look the other way, 딴 곳을 쳐다보면서 딴청을 부리지 않고 한국을 도우러 와줬다. 그래서 우리는 동맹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